1년 동안 저희 BCPF 콘텐츠 학교를 강의 받으셨잖아요. 저희 소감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이 방송이나 이런 분야하고 전혀 관계없이 살다가
유튜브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학습을 통해서
디테일한 영상의 디테일한 것을 배웠고
또 다른 영역으로 확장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야, 그거 다 농담으로 알아들어.
네, 안녕하세요.
컨텐츠 학교에 와서 막내였는데 우리 동생분들의 성장 속도를 보면서 이게 너무 뿌듯했고 제가 또 많이 도움을 드리면서 같이 동반 성장하는 것들이 너무너무 기쁘고 너무 좋았습니다.
저 시골 산촌에 있다가 서울로 올라왔더니만 세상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영상 편집이 아니라 아예 컴퓨터를 잘 모르고 그러던 컴맹 수준에 가까운 사람이었는데요. 하지만 제가 만들고 싶은 걸 작은 스킬을 가지고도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그래도 만들 수 있다는 게 되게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어요.
구독자 유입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리고 또 수익화도 냈으면 좋겠더라고요.
예, 5개월 동안 제가 교육을 받았는데요. 기획부터 시작을 해서 또 영상의 문제점 이런 걸 또 전반적으로 배웠습니다. 앞으로 유튜브를 발전시키는데 큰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제대로 된 1인 방송 유튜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인생 터닝 포인트의 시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꼭 지원하십시오. 네.
좀 여기서 말하는 것도 많이 배워야 되고 사람도 많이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와서 이제 지적과 이제 교육에 대해서 많이 받음으로 해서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게 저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농산물을 가지고 이야기로 엮어가는 것.
수업이 진행될수록 방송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게 되고 실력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 선정이 돼서 굉장히 좋았고 근데 상상외로 제가 모르던 거를 많이 배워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이제 수료를 하고 다시 나가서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해도 이거 BCPF 우리 콘텐츠 학교는 제가 오래도록 못 잊을 것 같아요.
이제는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릴 수 있게 된 그런 상황이고요.
같이 서로 자극이 될 수 있는 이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미래에 대한 희망도 많이 가졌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그게 진짜로 실력이 늘어나는 과정이었더라고요.
이렇게 교육을 시켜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와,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세심하게 해줄 수 있을까? 정말 놀라운 곳입니다.
영상 제작에 관한 프로세스에 대해서 배우고 싶어서 이번 과정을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정말 크리에이터가 어렵지 않다. 가지고 있는 거를 꺼내 놓을 수 있게끔 모든 세팅이 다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또 하나의 꿈이 생겼습니다. 저도 1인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영역으로 확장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 가득한 그런 섬김 이런 것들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될 수 있다고 그대 믿는다면 맘먹은 대로 내가 맘먹은 대로
새로운 세계로 향하는 길을 열어준 곳.
유튜브를 해야 된다면 꼭 한 번은 들어봐야겠다.
성장하고 소통하고
나를 발전시키는
행복, 사랑,
다재다능.
내가 갈 목표다.
꿈의 장입니다.
말하는 대로.